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리뷰할 것은 바로 이거, 트랜스포머 파워오브더프라임 디럭스 클래스 리퍼그너스입니다. 리퍼그너스, 정확히 뭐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괴물입니다. 트윈페르노, 그리고 리퍼그너스, 그리고 그로테스쿠라고 하는 좀 괴물같이 생긴 이 사람들이 몬스터봇이라는 팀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굉장히 현실미 없는 디자인을 하고 있는 <laughs> 가장 어, 스페이스 호러적인 외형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이 리퍼그너스입니다. 어떻게 보면 불개미? 뭐 그런 것도 조금은 연상을 시키는 면이 있지만 그냥 에일리언 괴물이에요. 음. 우주 공간에 이런 게 이런 식으로 우주 유영을 하면서 공격해 들어오는 뭐 그런 이미지를 좀 봤거든요. 건담 유니콘에서 보면 아무 장비도 없는 어떤 모빌 슈트가 우주 유영을 해서 전함에 이렇게 연방군 전함에 올라타니까 재간이 권총으로 제압하잖아요. 그런 쪽에 어떤 전함을 잘 공격할 것 같은 인상을 좀 주는, 원작을 모르고 하는 리뷰. 음. 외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털 모양을 어, 조형을 하고 있어요. 상반신 쪽에는 뭐 그런 생물적인 조형이 없습니다. 여기만 다리털만 있는. 그리고 저는 여기 안 끼운다고 <laughs> 말씀드렸었잖아요. 힘을 줘서 끼워 볼게요. 이게 잘 들어가네요. 요령 문제였나봐요. 아무튼 이런 변형 기믹에서 처음에 좀 난해하게 보이는 이런 것도 이 트랜스포머와 좀 오랜 시간 함께 하다 보면 결국 가능해진다는 음, 이런 교훈을 얻게 된 하루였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리뷰는 계속됩니다. 이 부분의 입은 움직이지 않아요. 그런데 아래쪽에 있는 이 작은 입이 있어서 여기도 입이 있어요. 이건 움직입니다. 이빨 조형도 되어 있고 정말 괴물같이 생겼죠. 그리고 가슴 부분이 이게 열리는데 여기에 무언가가 타고 있거든요. 이게 뭔지는 설명서에 쓰여 있는데요. 설명서를 지금 가지고 있지 않아서 <laughs> 리뷰지만 이름 같은 건 말씀 못 드리지만 한 명 더 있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죠. 헤드마스터가 두 명 있어요. 이쪽 헤드마스터는 약간 이 리퍼그너스와 닮은 면이 있는데, 그렇죠. 약간 괴기스럽게 생겼죠.
그리고 이쪽은 음, 왠지 모르게 좀 재즈랑 닮았네요. 영화 쪽 트랜스포머 <laughs> 재즈. 그리고 이 등을 보면 어떤 고대 프라임의 무슨 힘 같은 걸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 같습니다. 이것 자체가 그 프라임 중 한 명일 수도 있겠어요. 그리고 무기가 이렇게 있어서 합체도 되고 어깨 부분에 홈에 끼워줄 수 있습니다. 뭐 남는 부품이 없는 이런 알뜰한 정리가 되는 건 좋죠. 이렇게 어깨에 앵무새처럼 올려놓을 수 있어요. 누가 누구의 앵무새인지 잘 모르겠네요. 이 녀석이 더 앵무새 같은데 역할적으로. 다시 이것도 태우겠습니다. 누군지 모르는 이 높은 이분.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의 가동률은 팔 부분이 좀 자유롭지가 못해요. 이게 더 이상 바깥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안으로는 들어오는데 이렇게 안으로는 접을 수 있는데 밖으로는 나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볼 조인트로 팔목이, 팔뚝이 되어 있고 여기에서도 한 번 더 접을 수 있으니까 좀 이렇게 특이하게 여러 각도로 낫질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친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낫도 움직여요. 그리고 이 부분 말고도 이렇게 고개를 들어 올릴 수가 있어서 입을 여기서 벌리면 이렇게 여러분을 물로 덤벼들 수도 있는 재미있는 사양으로 되어 있죠. 고개가 자유자재입니다. 전후로만 그래요. 옆으로는 안 움직이고 돌아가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다리는 이렇게 앞으로만 움직이는 다리, 무릎에서 수납 기믹으로 접히고 발 부분은 이 앞꿈치만 왔다 갔다 합니다. 뒤꿈치는 고정이에요. 다리와 일체로 된 부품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리퍼그너스는 트윈페르노 때와 다르게 꼬리 같은 건 따로 없고, 그래서 변형할 때 약간은 더 교통정리가 수월한 편이죠. 그러면 transform 하겠습니다. Transform. 먼저 헤드마스터를 준비하고, 이 얼굴에 대해서는 할 이야기가 있는데 나중에 좀 자세히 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집게를 접은 다음 가슴은 이렇게 이렇게 라고 설명하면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만 접습니다. 이런, 이런 상태에서 안으로만 접히는 이 팔관절을 안으로 접고, 이 상태에서 <laughs> 이렇게 해서 일단 고정하는 홈이 있으니까 이 가슴 빨간 장갑의 핀으로 끼워서 고정합니다. 그럼 약간 중앙이 벌어져 있어요. 그래도 가슴이 완성되었습니다.
고릴라 같죠? 음. 그 이야기를 굉장히 멀리 돌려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등에 접혀있는, <laughs> 알뜰하게 접혀있죠? 그냥 팔인 거 보이죠? 이렇게 접혀있어요. <laughs> 펴입니다. 음. 아주 정직한 직구승부를 좋아하는 그런 친구예요. 자, 이렇게 어깨 모양 같은 건 꽤 괜찮게 되어 있어요. 주로 이런 팔각형 네모 형상, 뭐 이런 형상이 반복되는 디자인으로 가슴도 치고 고릴라처럼 이런 형태로 중간 단계가 있고요. 여기서 머리 뚜껑을 뒤로 젖히고, 젖혔을 때는 여기에 홈이 있으니까 이걸 끼웁니다. 이렇게. 그러면 목이 없는 형태죠. 목을 찾아 배회하는 이 상태에서 아까 끼워 놓았던 고정핀을 빼고, 이게 뺄 때 좀 위험해 보이는데 조심해서 빼고, 다리도 지금 수납을 한 다음 이런 형태죠. 그래서 돌려서 발, 이 발끝 부분이 앞으로 오게, 이게 이쪽이 뒤꿈치예요. 이렇게 펴놓는 게 맞겠죠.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접힌 다리를 펴고 접으면 됩니다. 이것도 접을 때 고정핀이 있는데 이건 거의 역할을 못한다고 봐야 할 것 같아요. 높낮이가 약간 안 맞고 기본적으로 좀 기울어진 상태로 되는 조형이라서 이게 끼워진다는 이런 설계인데 음, 그다지 잘 안 돼요. 그것보다 오히려 여기에 있는 작은 고정부가 있는데 이게 소리도 나죠? 이렇게 고정이 되는. 그러면 이 목이 없는 사람에게 목을 끼워주겠습니다. 헤드온 이렇게 끼우고 돌립시다. 짠! 리퍼그너스 완성되었습니다. 아까 전에 날아다니던 무언가는 분리한 상태로 여기에 칼로 끼워줄 수 있습니다. 이도류의 어떤 일가견이 있는 친구 같아요. 여기에서도 이런 이게 있었으니까. 음, 로봇 형태에서도 이걸 이렇게 뽑으면 풀무장 모드, 공식은 아니지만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 무기도 몬스터라고 해둘게요. 몬스터 <laughs> 형태에서 끼웠던 부분에 이렇게 끼우면 양쪽 어깨에 검을 장비해 줄 수 있습니다.
보기 좋게 장비할 수 있죠. 이 상태에서 프로포션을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등에 달린 이 동그란 외계인 머리를 제외하면 그나마 좀 일반적인 음, 트랜스포머 같은 형상이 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슴 부분 역시 좀 고릴라 같네요. 전대 중에도 있지 않았나? 가오, 가오렌자? 그쪽에? 팔 가동은 이 정도 구십 도, 옆으로가 좀 많이 올라가죠. 손목은 안으로 접히던 그 관절, 팔, 그리고 허리 없습니다. 허리 없고 다리, 다리도 이렇게 역시 이 무릎 관절이 그렇게 튼튼한 느낌은 아니에요. 헐렁한 발목 돌아가고 이렇게 앞뒤로 열리는 관절 모양이 보이시죠? 이렇게 이게 개략적인 가동이고, 오토봇 엠블럼 같은 거 약간 메탈릭한 인쇄로 되어 있어서 잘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 얼굴이 문제죠. 탈출하는 이 얼굴. 이 얼굴이 좀, 좀 동양스럽다고 해야 하나? 그 병마용 같은 느낌이에요. 원작 쪽에도 약간은 이런 뉘앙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강조해서 만들었던 것이 아닌가. 음, 말이 이어지지 않으니까 좀 버벅대죠. 아무튼 약간 원작 지향이라서 이런 밋밋한 그 눈을 가지고 있는, 보통 로봇들을 보면 눈 근처에 이렇게 검은 테를 넣잖아요. 까맣게. 그래서 눈이 좀 강조되는데 스모키 화장이라고 하나? 뭐 그런 느낌으로. 트윈페르노와 비교, 로봇 형태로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 두 녀석의 무기, 같은 규격의 조인트를 쓰고 있기 때문에 호환이 됩니다. 근데 이걸 쥐어주면 <laughs> 이렇게, 이렇게 쥐어줘야 하는 <laughs> 음, 별로 쓰고 싶지 않은 형태죠. 그렇게 해서 몬스터봇 두 명이 모였어요. 그로테스쿠는 너무 구입하기가 어려워서 그 타카라토미몰 한정인데 아마 예약기간 끝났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구입하려면 그 로봇 킹덤이라고 하는 홍콩 쪽 사이트에서도 이것과 세트로 된 그걸 예약받는 것 같은데 뭐 그런 갈등이 좀 있습니다. 음. 꽤 재밌는 제품이긴 한데 어떤 오토봇 안쪽에 있는 어, 인비지블 나인 같은 약간 대놓고 이런 부대가 있다고 밝히기는 그런 꺼림칙한 부대라는 설정으로 가지고 놀면 <laughs> 재밌을 것 같거든요. 리퍼그너스는 몬스터 형태가 역시 이 아이덴티티가 강한 것 같아요. 로봇 형태보다. 옵티머스 프라임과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저거 레전더리 옵티머스라서 비교가 안 되죠. 지원 스타일 옵티머스를 한번 볼까요? 전설의 갓 레전드 트랜스포머 이 점 영 마스터피스 옵티머스. 삼 점 영이 발매를 예고하고 있는데 오만 엔, <laughs> 오만 엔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솔직히 트레일러는 그걸 트레일러를 합본하고 제외하고 이런 식으로 사양을 나누었어도 좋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음성 기믹을 넣어주는 스타일이었으니까 옵티머스씩이나 되니까 또 안 넣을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 겐다 테쇼라는 성우분의 오리지널 일본판 콘보이 목소리를 어떤 수록했다고 하는데, 메가트론도 구입해서 목소리 한 번도 재생 안 시켜봤거든요. 나중에 한번 그것도 리뷰해볼까? 아무튼 비싼 것 같아요. 음. 그 이야기를 하는 시간이 아니었는데 오늘의 주인공은 리퍼그너스였는데 파워 오브 더 프라임이지만 약간 지원 스타일인 것도 있으니까 같은 카테고리의 옵티머스 프라임과 비교하면 이래요. 어쨌든 이런 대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역시 같은 편 같지가 않아요. 뭐 물론 생긴 걸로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되긴 해요. 그렇게 해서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이 제품에 대해서 뭐 결론을 내자면 트윈페르노와 같습니다. 트윈페르노보다는 약간 더 저는 이쪽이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완성도나 설계 같은 뭐 그런 면에서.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바이.